피해 여성 열 명이 지인능욕 에스엔에스 계정의 운영자를 직접 붙잡은 사연이 전해졌다. 경찰은 뭐 했느냐고 해외 에스엔에스 계정이라 어쩔 수 없다며 신고조차 받아주지 않았다. 이십삼 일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여성과 폭력 이 부작에는 이제 갓 스무 살이 된 여성 열 명이 공통적으로 지인능욕 에스엔에스 계정의 피해자가 된 사건이 그려졌다. 지인능욕이란 말 그대로 지인 주변인의 얼굴을 음란물과 합성해 유포하는 신종 디지털 범죄. 모두 친구 사이인 열 명의 여성은 올 초부터 육 개월 동안 지인능욕 계정의 표적이 된다. 이 계정은 여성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셀카 등을 나체 사진과 합성해 걸레라는 표현을 달고 천오백만 회원을 보유한 중고나라 페이스북 계정에 사십만 원에 거래 가능하다며 합성 사진을 올리고 피해 여성의 이름을 딴 음란물 사이트를 만들고 피해 여성의 이름을 사칭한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어 남자인 친구들만 골라 합성 사진을 선물로 보내고 등등등 끔찍하고 추악한 성범죄를 이어갔다. 피해자들은 지인능욕 계정의 자료를 모아 경찰에 도움을 청했으나 경찰은 아예 신고 접수조차 해주지 않았다. 해외 에스엔에스 계정만으로는 범인을 잡을 수 없다는 이유에서다. 결국 더 이상 견디지 못한 피해자들은 직접 범.